어느 작은 농장에 귀여운 오리 가족이 살았어요. 엄마 오리는 새끼 오리들이 부화할 때까지 알을 품고 있었죠. 부화할 알들은 정확히 일곱 개였어요. 어느 햇살 좋은 아침에 부화가 시작됐죠. 곧 여섯 마리의 새끼 오리들이 신나게 알을 깨기 시작했어요. 새끼 오리들은 새로운 세상에 적응하려고 꽥꽥거리며 엄마 오리에게 걸어갔지요. 하지만 가장 큰 알이 아직 부화하고 있어서 엄마 오리는 걱정했어요. 그녀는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다고 생각했지요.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리기로 했어요. 그랬더니 결국 일곱 번째 새끼 오리가 태어났어요. 그 새끼 오리는 무척 당황해하며 주변을 둘러보았지요. 하지만 사실 그 새끼 오리보다 엄마와 형제들이 더 당황하고 있었어요. 특이하게도 이 오리는 형제들과 전혀 닮지 않았거든요. 그는 훨씬 더 넓적했고 흰색과 회색 깃털을 갖고 있었어요. 형제들은 그를 보며 비웃기 시작했죠.
너 정말 못생겼다. <laughs> 우리랑 너무 달라.
믿을 수 없어. 어떻게 형제들과 안 닮을 수 있니?
너 정말 못생겼다.
진짜 못생겼어.
진짜 못생겼어.
너무 못생겼어.
못생겼어.
시간이 흐르고 새끼 오리들은 모두 잘 자라주었어요. 하지만 그 미운 오리 새끼는 형제들보다 훨씬 더 커졌어요. 색깔도 물론 달랐죠. 넌 정말 빨리 자란다. 어쩜 그렇게 형제들과 다르니? 시간이 흘러 미운 오리 새끼는 남들과 달라서 슬퍼하며 자랐어요. 형제들 중 아무도 그와 놀고 싶어하지 않았죠.
네가 너무 못생겨서 너랑 놀지 않을 거야.
아, 진짜 못생겼다. 나나나나나, 미운 오리 새끼, 미운 오리 새끼.
한편 엄마 오리는 그를 보호하려고 최선을 다했어요. 내 불쌍한 아가, 왜 하필 다르게 태어난 거니? 그 불쌍한 미운 오리 새끼는 점점 무서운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는 밤새도록 울면서 아무도 자신을 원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죠. <laughs> 도대체 난 왜 이렇게 못생긴 거야? 왜 형제들과 닮지 않은 거야? <laughs> 어느 날 그들이 사는 곳과 가까운 호수에 사냥꾼들이 나타났어요.
사냥꾼들은 오리들을 발견하곤 사냥을 하기 시작했죠. 그때 새끼들을 위해 음식을 찾고 있던 엄마 오리가 사냥꾼들에게 잡히고 말았어요. 불쌍한 미운 오리 새끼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른 채 엄마가 돌아올 아침까지 기다렸어요. 미운 오리 새끼는 이제 뭘 해야 할지 몰랐지요. 먼저 그는 개에게 갔지만 개는 이렇게 말했어요.
저리 가. 너처럼 못생긴 오리랑 얘기하는 걸 누가 볼까 겁난다.
잠시 후 그는 닭에게 갔지만 그녀도 그를 반기지 않았어요. 난 너보다 훨씬 더 이쁘단다. 꼬꾸대 꼬꼬. 미운 오리 새끼는 무척 슬펐어요. 아무도 날 좋아하지 않아. 만약 엄마가 돌아오지 않는다면 내가 이 농장에 머물 이유가 없는 걸. 그날 아침 미운 오리 새끼는 농장을 떠났어요. 그는 호수 반대편으로 수영했지요. 그는 길에서 마주친 모든 동물들에게 같은 질문을 했어요. 저랑 닮은 오리 못 봤나요? 혹시 나랑 비슷한 오리 못 봤어? 혹시 나랑 닮은 오리 못 봤니? 아무리 물어도 항상 같은 답변만 돌아올 뿐이었어요. 그들도 그렇게 못생긴 오리는 본 적이 없었거든요. 불쌍한 새끼 오리는 여행을 시작했고 또 다른 호수에 도착했어요. 그는 거위들에게도 같은 질문을 했지요.
넌 여기 있으면 안 돼. 사냥꾼들이 많다고. 빨리 여기서 떠나렴. 어서 가라고.
미운 오리 새끼는 또 가야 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호수가 나타났어요. 이번엔 아무도 없이 새끼 오리 혼자였어요. 아무도 나를 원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평생 숨어 살면 돼. 몇 달이 흐르고 그는 완전히 혼자였지만 그래도 행복했어요. 어느 날 그는 희고 긴 목을 가진 새들이 남쪽으로 이동하는 걸 보게 됐어요. 그 오리는 그 모습에 감탄했죠. 우와, 너무 아름답구나. 나도 저랬으면 좋겠다. 겨울이 오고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 미운 오리 새끼는 첫눈과 사랑에 빠지고 말았지요. 그렇게 놀다가 흰 눈에 푹 빠져버리기도 했어요.
폭설 때문에 미운 오리 새끼는 음식을 찾기 어려웠지만 그래도 음식을 찾으러 걸어 다녔어요. 너무 춥고 힘들었죠. 그 사이 그는 우연히 한 농부를 만났어요. 그 농부는 그를 불쌍히 여겨 자켓을 덮어주었죠.
얼마나 춥니 그래. 불쌍도 하구나 얘야. 우리 집으로 데려가서 다 자랄 때까지 내가 돌봐주마.
그 농부는 정말로 그렇게 그를 돌봐주었어요. 봄이 왔고 미운 오리 새끼는 정말로 많이 커 있었어요. 그 농부는 미운 오리 새끼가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호수에 놓아주기로 결심했어요. 다시 혼자가 되었죠. 얼마 뒤 그는 우연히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가 본 모습은 무척 놀라웠어요. 처음에 그는 자신을 알아보지 못해서 자기 뒤에 누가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날개를 펄럭여 보았는데 물속의 모습도 똑같이 하지 뭐예요. 이번엔 목을 긁어보았더니 또 물속에서도 똑같이 움직였어요. 바로 그때 이 놀라운 새가 다른 누군가가 아닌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알아버렸어요. 우와, 정말 많이 변했구나. 하늘을 나는 새 같아 보여. 얼른 집에 가서 이런 내 모습을 보여줘야지. 그는 길을 떠났어요. 그렇게 호수에서 수영을 하고 있는데 백조 무리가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그도 역시 백조였으므로 그들은 그와 함께 다닐 수 있었어요. 미운 오리 새끼가 백조들과 즐거운 여행을 하게 된 거죠. 호숫가에 있던 한 소년은 백조들을 보자 친구들에게 외쳤어요.
얘들아, 맨 뒤에 어린 백조 좀 봐. 여태껏 본 백조 중에 가장 아름다워.
맞아요. 그는 처음부터 백조였어요. 안타깝게도 알이 오리알들과 섞여버린 것이었죠. 하지만 그는 진짜 가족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답니다.